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 경북 난가조사위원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전국 산란계 농가와 상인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이지만은 먼저 대구 경북에서 먼저 시행해 보고자 하는 DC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DC는 꼭 필요합니다만 이 자꾸 늘어나는 DC의 이 폐해는 여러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바꾸고 변동이 되지 않는 고정비용으로 정착시킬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그 원인을 분석하고 최선책을 찾아내며 그 대책을 제시하겠습니다. DC는 그러면 왜 늘어나야만 할까요? 대부분 말하기를 과잉 생산이다 또는 제때 시세 고시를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고, 또한 이 말도 상당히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 맞는 말씀이라고는 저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과연 농장에서 계란 생산은 어떻게 이래 생산되는지 형태인지 우리가 한번 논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일 우리가 노계 도태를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계란이 하루 만에 하루 10,000개가 됐든 10만 개가 됐든지 생산되던 게 하루 만에 단번에 안 줄게 됩니까? 그렇지만은 또 늘어날 때는 어떻습니까? 늘어날 때는 어린 닭이나 한우개 등을 환우를 한다 하더라도 한우개는 조금 더 큰 알로 바로 이 생산에 가담이 되겠지만은 그래도 다시 산란하는 그 기간이 어느 정도 안 걸립니까? 이래서 점점 그 계란이 불어나게 되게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규모가 작은 농장들이 많았을 적에는 이 당시는 여러 곳에서 또한 많은 상인들과 거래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시장에서 평상시 소비 안 되는 이래 중량의 다른 중량의 계란도 별 표요 없이 다 넘어갔던 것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농장 규모가 이렇게 커져서 비인기 품목은 한몫 생산이 된다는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계를 교체하는 과정에서 농장마다 자기 고정거래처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모자라는 품목을 다른 농장 또는 상인을 통해서 물건을 구해서 그 고정납입처에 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도 이 다 되지 못하는 이런 농가들은 거래 상인들이 또한 거기서 다른 거래처로 옮겨가고 이렇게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그게 회복되어 가지고 도대하기 전과 같은 생산량이 이 복원이 된다면은 다시 어떻습니까? 농장에서는 거래처를 더 잡아야 되는 현상이 나옵니다. 이때 바로 거래처를 못 찾는 농장들은 일단 세일 판매를 하든지 또한 새 거래처 거래를 위하여서 이때 또한 DC 문제를 꺼내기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등이 모여서 세일 판매를 할 때는 자기가 고정거래하는 곳에서 세일 판매를 안 할 겁니다. 그래서 타 지역에 가서 세일 판매를 하지요. 그게 바로 경기 지역에서 우리 지역으로 이 뜨내기로 내려오는 것이 이런 상황입니다. 물론 고정적으로 타 지역 물건을 받아가지고 파는 상인들도 있습니다만 이것도 상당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영향은 이 뜨내기 세일이 아주 큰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DC 문제와 계란값 내려야 한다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대구 경북의 우리 하루 계란 생산량이 약 1200만 개 됩니다. 그래서 이때 경기 지역에서 이런 또한 매일 덤핑 물건이 매일 내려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한 번씩 이래 내려오는데 그 양이 가령 5돈짜리 한 두 차가 하루에 내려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약 한 30만 개가 됩니다. 이것이 어느 지역에 와서 풀었다고 했을 적에 아마 그 주변 상가에서는 계란이 적게 팔릴 것입니다. 그러면 상인들이 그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계란값을 내려야 한다라고 말을 할 것이고, 농장에서도 이 과잉이다 하면서 DC가 무너진다 하며 값을 내려야 한다고 할 것입니다. 저는 바로 이때 조사위원들에게 조사하라고 과연 했을 적에 이 조사의 통계가 어떻게 올라올까요? 그때 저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자, 소문만 듣고 움직이지 말고 내 농장의 재고 물량의 변화를 사실대로 조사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내 거래처 주변에서 세일 판매를 한 것이냐, 그러면 내 판매하는 곳 말고 딴 데서 세일을 했던 것이냐, 이것들이 벌써 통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세일한 그 주변에 납품하는 우리 농가들 계란은 한 30만 개가 남을 거 아닙니까? 어떻게 간에 하루 이틀 만에. 그러면 바로 거기에 적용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여기에 우리 조사위원들이 거기에 속해가 있다고 하면은 아마 계란값을 내려야 된다든지, 이 또 DC가 늘어나니까 어떻게 된다라든지, 바로 이 통계를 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향들 때문에 우리는 항상 DC가 많이 움직이고 있고 우리 계란 가격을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큰 영향을 받고 있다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느껴온 우리 해온 경험입니다. 자, 그러면 외부 계란이 한 30만 개가 이래 우리 지역에 내려와 가지고 이런 상황이 된다고 했을 적에, 그러면은 우리 지역에 하루 생산량이 1200만 개 같으면은, 자, 30만 개가 안 팔린다고 놔두고 그러면 잘 팔리고 있는 게 1170만 개입니다. 그러면 이 1170만 개는 이 정상 거래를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30만 개 때문에 야 내리자 어떠자 해가지고 다 내리게 되면은 이것이 내려가지고 하루 이틀 만에 그 내리는 값이 끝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적어도 이 거래하게 되면 후 3일 뭐 전 3일 뭐 기타 또 날짜가 어정거리다 보면은 일주일 내지 열흘은 금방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 피해라 하는 것은 우리가 가히 짐작을 해보면은 아주 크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가 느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상적으로 팔 수 있는, 팔고 있는 이 계란에 대해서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2 말씀에 또 이런 반문을 할 것입니다. 자, 그러다가 우리 시장이 타 지역 이 저 물건으로 인해 가지고 점령을 다 당하게 된다고 말하겠지요. 자, 그러면 우리 경제 원리가 어떤 것입니까? 이런 원칙이 있습니다. 생산지와 소비지가 가장 가깝게 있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는 원리 말입니다. 이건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다 통용이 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가령 서울 계란이 우리 지역에 다 내려와 점령을 해버린다면은 서울에 계란을 팔 거 없으니까 그럼 서울 농가들은 각종의 계사를 짓고 케이지를 엮고 준비를 해가지고 그걸 다 준비를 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서울 계란이 다 내려오면은 서울 사람들은 뭘 먹고 삽니까? 서울시장에는 계란이 그만큼 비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원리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계란값을, 이런 유동성이, 물류의 유동성이 있을 때 우리는 너무나 빨리 우려만을 하고 이 원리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원리를 간과하지 말고 또한 지나친 염려로 인해 가지고 얼마나 손해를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에도 제가 여러 번 말씀했지만은 난각의 생산일자 표기 후 이 과잉 생산은 잘 안 일어난다는 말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그 증거로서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입니다. 이 계란 통계 자세히 한번 나중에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방금 보여드린 것은 이 현대양계 그 9월호에 이게 같이 책 속에 꽂혀왔는 이 계란 통계입니다. 이것은 2019년도 1월부터 2021년까지, 그러니까 그 올 9월까지는 이미 생산된 물량 사실 그대로고, 또 이때부터 앞으로 2021년 12월 말까지의 잠정적 생산 그 양을 갖다가 이렇게 내놓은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19년 1월부터 6월까지의 월 평균 계란 생산량이 월 18억 개입니다. 18억 개니까 1로 계산되면 하루에 6천만 개씩 생산이 된 걸로 여기 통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9년 7월부터 20년 올 9월 지금까지 보면은 월 12억 개가 넘지 않고 있습니다. 평균을 치면 12억 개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월로 치면은 월 1로 치면은 1 4천만 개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21년 12월 말까지의 잠정 예측한 것을 보면은 월 12억 개가 채 되지 않는 걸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산란일자 표기 후 내가 팔 수 있는 양만큼만 생산하겠다는 농가들의 생산 조절 덕분입니다. 이제 포장 판매라든지 각종 규제로 인해 농장에 많은 고정 투자를 한 이 상황에서 생산 조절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과 같이 일시적 있을 수 있는 세일 판매를 따라다니는 이러한 DC 문제로 계속적으로 계란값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지 못한다면 우리 산업은 더욱 어려워지리라고 봅니다. 이때 농가들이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은 계란 품질의 문제가 되어 안 좋은 이슈가 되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 또 가격 인상에 주의해야 합니다.
9월 우리 월간 양계지에 우리 세란 위원장은 이 턱난 120원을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기고를 했더군요. 글쎄요, 저는 턱난값은 수치가가 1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시세가 당분간 더 유지돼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황을 봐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인상해 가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서도 아래로는 많이 내려가서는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시세가 안정적으로 오래 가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계란 구매자는 대부분 주부들 아닙니까? 넥타이 부대가 어디에 계란을 뭐 늘 사러 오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바로 이 시장 바구니 경제라는 것은 매우 민감하게 움직이는 곳입니다. 이제는 우리도 계란값도 얼마이다 하는 고정관념을 소비자들이 갖도록 이걸 심어줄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DC를 계란 도매 수수료라고 명칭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 약칭으로 계수료라고 말입니다. 현재 턱난고시가 154원을 계수료 40원을 포함한 149원으로 고시해야 된다는 저의 의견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위원 여러분들의 의견을 빠짐없이 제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상인연합회 의견도 반영하겠습니다. 이 다같이 모여서 의견 수렴을 했어야 되나 코로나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모임을 가지려고 했지만은 모두가 참석이 너무 저조해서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언젠간 또 해야 되겠지만은 이것을 오랫동안 두고 볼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빨리 우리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그 의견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 번 더 취합된 의견들을 다듬어서 발표하도록 그렇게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의견을 보낼 때는 어떤 분들은 의견을 길게 또는 짧게, 통상 우리 통계조사할 적에도 이렇게 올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길게나 짧게 아무리 올려도 모든 것을 우리 담당자들은, 저는 이 모든 것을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조금만 잘못해도 이런 필요 없는 손실이 우리 농가에 너무 크다는 것을 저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도 똑같은 생각이겠지만은, 그래서 저는 또 한 가지는 이게 또 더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은 이런 계란값에 대하여 최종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만 지회장이 판단을 조금만 잘못해도 그 의견을 통계를 놓는데도 조금 잘못했을 적에도 그 재산적인 이 손실은 엄청나게 크지만은 아마 그 책임을 저한테 구체적으로 물을 수 없다는 이런 단점이, 이 맹점이 있습니다. 그저 욕만 좀 얻어먹고 이런 많은 것이니까 이 대충 할 수도 있고 또 했다고 판단을 나는 애를 써가 했지만은 그렇게 또 판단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다수의 이 조사와 또 다수의 의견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너무 오래 있어서도 안 됩니다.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이제 다 계란 생산 조절을 이제 다 하는데 이 시세를 잘못하게 되면은 이거는 똑같은 현상이 나온다는 걸 아까 제 반복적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만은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런 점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더 오래 지체할 수 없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예, 고맙습니다.